안녕하세요. 저는 음성군 장애인복지관 발달장애인 지원팀에서 중증장애인 일감지원 만들어주기 센터를 다시 할게요. 죄송. 아, 장원쌤!
And the beauty in the shadow of the sun. Says sometime I know it's been before. Close the curtains, what you waiting for? And they'll be keeping.
할 때만 비우잖아, 비우잖아, 비우잖아.
망했네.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군 장애인복지관 발달장애인 지원팀 사회복지사 이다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음성군 장애인복지관에서 장애인 유관기관 연합행사인 해피투게더 페스티벌이 진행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함께 이 뜨거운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자, 제가 처음에 어, 소개해드릴 부스는 이 즐거운 공예 공작소 나만의 꽃 만들기라는 부스입니다. 이 부스에서는 꽃을 직접 오리고 만들어서 꽃 카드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아버님, 이렇게 체험 부스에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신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어린 시절 생각나네요. <laughs>
어떤 부분에서 어린 시절이 생각나셨을까요?
꽃 어릴 적에는 꽃 꺾어 갖고서 꺾고지도 하고 그랬는데 이거 꽃 예쁜 꽃 만드니까는 소록소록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 다 했어요? 다 하셨네. 어메, 얘는 뭐요? 얘는 뭐요? 행사에 조금이라도 하시는 분들이 즐거웠으면 좋겠고, 그래서 참, 네.
그러면 다음에도 또 이런 행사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참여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번에는 음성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운영하는 부스로 와봤는데요. 이곳에서는 장애인들에 대한 차별과 이제 장애 인식 개선에 대한 오엑스 퀴즈로 투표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한번 저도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행사를 위해 우리 음성군을 위해 열심히 힘써주시고 계시는 음성군수 조병호 군수님도 오셨는데요. 지금 한번 인터뷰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준비를 너무 정말 철저히 잘해 주셨고 보니까 우리 장애인분들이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유관기관이 단체가 함께 한다는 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만큼 우리 장애인들에 대한 어떤 인식 개선이나 그런 데도 좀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거든요. 어, 지금 보면 특히 그 참여하는 우리 장애인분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이렇게 또 반갑게 맞아주고 그러니까 어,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군수님.
네, 고맙습니다.
네. 힐 심리상담센터에서 함께하는 나의 성격 유형과 나의 삶의 색깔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부스인데요.
어 이제 자기 성격 그리고 이제 색깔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색을 칠하느냐에 따라서 자기 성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그림을 한번 그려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가 옷에 내 얼굴에 맞는 옷이 무엇일까 그 색깔을 한번 이렇게 체험해보는 부스예요. 음, 자기의 또 거- 성격 검사나 자존감 검사를 통해 가지고 어, 나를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어요. 예.
자, 이번 부스는 음성군 장애인복지관 평생학습지원팀에 소속되어 있는 라운제나 동아리에서 쿠키 만들기 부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지금 안에는 지금 뜨겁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쿠키 만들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부스는 자연의 재료로 만드는 라탄 티코스터라는 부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그 자연의 재료인 이 등나무 환심으로 가지고 그런 티코스터를 엮는 그런 부스입니다. 어, 제가 이제 올해부터 여기 장애인 복지관에서 수업을 계속 진행을 했는데요. 처음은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데 설명을 안 드려도 이제 혼처하실 수 있는 경지까지 이르신 거라서 어, 감동을 받았던 게 모여져서 오늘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지도사제님을 모셔두고 이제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도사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성군 장애인복지관 지도사제 이호셉 신부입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왔는데 또 이렇게 오니까 비도 멈추고 좋은 날씨 속에서 이렇게 행사가 진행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무엇보다 음성군 전체에 있는 이 유관기관들이 모여서 함께 이렇게 행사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에 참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곳은 생활개선 음성군 연합회에서 손마사지 네일 아트를 해주시는 부스였습니다.
저희는 생활개선 음성군 연합회 회원들이고요. 저희는 학습단체입니다. 저희가 봉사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손 마사지가 끝나면 이제 예쁘게 또 네일 매니큐어도 칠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부스로는 한방꽃차 차 한 잔의 여유 꽃의 이야기라는 부스입니다. 이곳은 여기 아래 써있듯이 풋네로아스 교육농장에서 이제 나와주셨는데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부스일까요?
네, 꽃차 마시는 부스입니다.
자, 이번 부스는 마음을 전하는 오늘의 메시지 캘리그라피라는 부스입니다. 여기는 너무 아쉽게도 폭발적인 인기 덕분에 벌써 마감이 됐다고 하는데요. 아쉬운 대로 저희 여기 캘리그라피 만들었던 어, 강사님과 한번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좋은 단어, 뭐 이렇게 힘을 줄 수 있는 단어라든지 뭐 이렇게 뜻깊은 좋은 단어들을 골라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아름다운 색이 나오는 거랍니다. 근데 성황리에 끝나서 다 나갔습니다. 우선 여기 기관에 관장님 비롯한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근데 어찌됐든 우리가 성황리에 끝나서 기분 짱짱 좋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게임은요, 팡팡 쓰러뜨리는 야구 게임이라는 부스입니다. 여기는 어떤 부스인가요, 준기쌤?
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야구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공을 세 번 던져서 총 두 개의 핀을 넘어뜨리면 성공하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하, 진짜 되게 쉬워 보이는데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 가능하시겠어요?
아, 그럼요. 믿고 맡겨주세요. 부스 참여하니까 어떠셨어요?
좋아요.
좋아요.
네.
경수씨 어떠셨어요?
재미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음성군 수어통역센터 센터장 이상원입니다. 오늘 연합행사 참여했는데요. 생각보다 어, 부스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부스가 참 다양하게 있었고 일상의 스트레스를 오늘 이 부스 체험을 통해서 해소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생각보다 아주 좋았던 체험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농아인 분들이 같이 참여해 주셨는데 같이 어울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네, 오늘 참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또 함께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오늘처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을 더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정보 잘 몰랐는데요. 수어통역센터 통해서 정보 알게 됐고 오늘 오게 됐습니다. 오늘 왔는데 참 놀라운 일도 있었고요. 왜냐하면 장애, 장애 유형이 다양한데 장애 유형이 달라도 모두 화합해서 이렇게 즐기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 뭔가 서로 이렇게 분리된 게 없이 뭔가 화합해서 보내는 오늘 하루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베트남 농인 여성이랑 결혼을 했는데 저희 아내가 많이 이렇게 좀 수줍음도 있긴 한데 제가 잘 배려하고 오늘, 오늘 이 행사에 우리 가족이 참여해서 어, 한국을 좀 더 이해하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너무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셔가지고 너무, 그리고 참석하신 분들 전부 다 웃고 계셔가지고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네, 관장님 오늘 손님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저희 행사를 축하해 주셔서 그분들의 어, 만족도는 어느 정도라고 하시나요?
아주 안 여쭤봤는데요. 네, 이 행사가 저희 직원들이 백 퍼센트 후원을 받아서 진행한 사업이다 보니 직원들의 이런 노력이 없었으면 절대 할 수 없는 행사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행사에 참여해 주신 우리 음성군의 열세 개 시설과 단체 적극적인 도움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행사에 필요한 어떤 예산을 지원해 주신 우리 복지관 후원자와 자원봉사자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일일이 찾아가서 뵈서 인사드려야 되는데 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음성군 장애인복지관에서 진행된 어, 장애인 유관기관 연합행사 해피투게더 페스티벌을 관람했는데요. 오늘 많은 유관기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더욱 풍성한 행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총 열아홉 개의 부스를 다 돌아다니면서 인터뷰도 하고 이제 체험도 해보았는데 어, 정말 저희 장애인분들이 너무 재밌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덩달아 기분 좋아지는 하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음성군 장애인복지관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행사 기대해 주세요.